안녕하세요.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우리 몸에 피하 지방, 지방이 쌓여 있는 것도 암 치료에 매우 중요하다. 몸에 쌓여 있는 지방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치료에 있어서 중요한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의 몸에 쌓여 있는 지방 말고 그럼 과연 암 환자분들이 지방을 입으로 먹는 게 필요한가? 왜 지방을 입으로 먹는 게 중요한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암 환자분들 중에서 많은 분들이 지방을 먹는 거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하면 어디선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은 거예요. 암세포들이 기름진 거, 지방기 있는 거, 고기 이런 거 먹으면은 그걸로 인해서 자라난다. 그래서 지방, 기름이 있는 거는 전혀 안 드시려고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사실은 암 치료에 있어서 또는 건강에 있어서 지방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암 환자분들 지방 섭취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지방이 왜 중요한지, 먹는 게 입으로 왜 섭취를 해야 되는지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할게요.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할 거예요, 오늘. 첫 번째는 여러분들도 조금은 많이 아, 그렇지, 맞아 이럴 수 있는 내용이고, 두 번째 내용은 좀 생각하지 못했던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에너지원으로서 중요하기 때문인 거고, 이 지방이라는 게요. 두 번째, 여러분들이 조금 생소할 수 있는 게 지방이라는 게 우리 몸 모든 세포의 세포막을 이루는 구성 성분입니다. 막 성분, 말하자면 집의 겉에 벽돌, 껍데기에 해당하는 게 지방이기 때문에 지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두 가지 내용에 대해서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지방을 입으로 먹는 것, 첫 번째, 에너지원으로서 너무 중요하다. 에너지원이라는 거는 움직이고 말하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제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지방이 에너지원으로 쓸 때 또 중요한 게 열을 내는 거, 우리 몸의 체온을 유지시키는 거, 그 에너지원, 그 연료로서 사용하는 걸로 지방이 매우 중요하다. 근데 지방이 사실 많이 필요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에너지원으로서. 언제냐? 그것은 여러분들이 탄수화물을 많이 먹을 때입니다. 탄수화물도 주 기능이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탄수화물을 사실 굉장히 많이 드신다고 하면 에너지원으로서 지방이 많이 필요하진 않아요. 그런데 암 환자분들이 요즘은 대부분 알고 계세요. 암세포가 가장 좋아하는 게 포도당이고, 포도당 섭취율, 그게 정상세포에 비해서 몇 배는 더 많은 게 암세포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은 탄수화물을 자꾸 낮추는 식사를 암 환자분들이 하고 있습니다. 저탄을 하고 계신 거죠.
근데 저탄은 하고 계시는데 저탄을 하려면 고지를 해야 되거든요. 저탄 고지를 해야 되는데 암 환자분들이 대부분 저탄 저지를 하세요. 탄수화물도 적게 드시고 지방도 적게 드시는 저탄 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문제가 무엇이냐면 에너지원이 너무 몸에 모자라세요. 탄수화물 환자분들 중에 거의 안 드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드셔봤자 현미밥 뭐 요만큼 3분의 1, 그 공기 하루에 2끼 뭐 이 정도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거 외에는 나는 탄수화물을 안 먹겠다. 그러면 나머지는 에너지원으로서 뭔가 다른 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 에너지원으로서 지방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사실 에너지를 낼 연료가 몸엔 굉장히 부족한 겁니다. 근데 제가 지난 시간에 지방이 그나마 쌓여있는 분들은 그 지방을 갖다가 쓴다고 했어요. 근데 만약에 내 몸에 지방이 별로 없다면 갖다 쓸 에너지원도 모자라고, 그 다음에 에너지원으로서 우리 뇌가 사용하는 에너지는 굉장하거든요. 그러니까 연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게 우리 뇌예요. 끊임없이 계속해서 에너지원을 공급해 줘야 되는데 이 뇌에 공급하는 에너지원은 저장돼 있는 지방을 갖다 쓰는 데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포도당이나 이런 단 걸로 섭취를 해서 빨리빨리 공급을 해주던지, 아니면 빨리 사용할 수 있는 지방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좀 빨리 사용할 수 있는 지방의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 지방을 먹어줌으로 인해서 뇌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에너지를 공급해 줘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환자들이 어떻게 하냐면 탄수화물도 안 먹고 지방도 안 드세요. 그래서 어떠냐면 기운이 다 하나도 없으세요. 심지어는 항암을 하시는 분들조차도 탄수화물도 안 드시고 지방도 안 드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암치료한다고 막 참고 계시는데 다 맥이 빠져 계세요. 너무 기운이 없으세요. 자연치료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세요. 저탄 저지를 하니까 다 맥이 없으세요. 기운이 없고. 그 이유가 몸에 에너지원을 공급하는 소스가 너무도 부족하고 특히 뇌에 공급되는 에너지원이 너무 부족하다. 그렇게 드시는 걸로는. 그렇기 때문에 지방을 먹어주는 것, 에너지원으로서 특히 저탄을 하시는 암 환자분들에게 있어서는 그 에너지원으로서 지방을 공급해 주는 게 너무도 중요합니다. 지방의 중요성, 에너지원으로서. 두 번째, 제가 세포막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포막의 구성 성분이 지방이다. 지방이요. 우리 몸은 모든 세포로 되어 있잖아요. 몇 조개로 되어 있을 텐데 이 세포의 세포막은 다 지방이에요. 그래서 지방이 굉장히 중요한, 집으로 말하자면은 집의 겉을 이루고 있는 벽돌, 껍데기, 외곽이 바로 이 세포막에 해당되고 그것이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우리 몸의 세포는 계속해서 턴오버가 돼요. 그럼 계속해서 만들어질 때마다 새로운 지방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세포들은 계속해서 망가지거든요. 우리도 집을 수리하듯이 세포막도 망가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그때 수리할 때마다 지방은 계속해서 필요한 거예요.
지방이라는 게 세포막을 형성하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너무도 중요하고, 특히 그 세포막을 이루는 지방 중에서는 우리 몸에서 만들지 못하고 반드시 입으로 먹어줘야 되는 필수 지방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방은 우리가 반드시 먹어줘야 됩니다. 네, 환자분들이 암세포가 지방을 먹고 산다. 그러면 암세포의 세포막도 당연히 지방이겠죠. 그래서 암세포의 세포막을 막겠다고 지방을 안 드시는 분, 또는 우리 고지혈 막는 그 약들 있잖아요. 그걸 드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역으로 생각하면요, 정상세포도 세포막은 다 필요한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안 먹는다고 암세포만 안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정상세포마저도 필요한 세포의 막을 만들지 못하는 그런 결과가 사실 초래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그 고지혈증 약 먹는 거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의사거든요. 그 암 환자분들이 그거 드시는 거에 대해서는, 그 원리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시간을 내서 이야기를 할 건데, 우리 몸에서 너무 중요한 막들이 지방이다. 그리고 심지어는 암세포 같은 경우는 세포의 막들이 대부분 망가져 있어요. 그리고 정상적인 모양이 사실 아니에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대사적인 입장에서 보면은 지방의 메타볼리즘이 뭔가 파괴되고 세포막이 뭔가 파괴된 세포들이 또한 암세포가 된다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세포의 막을 이루는 지방은 우리가 섭취를 꼭 반드시 해줘야 된다. 필요한 곳에 수리를 해주고 새로 생겨나는 세포에 있어서 막을 이루는데 적절히 좋은 지방은 계속해서 공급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암 환자분들이 지방을 안 드시려는 분들이 계시는데, 지방은 우리 몸에 너무도 중요한 요소고, 세포라는 것 자체가요, 여러분, 집으로 따지자면 집의 외곽 껍데기는 지방인 거고, 집에 우리가 들어왔을 때 계단도 있을 수 있고 욕조도 있고 식탁도 있고 침대도 있잖아요. 그런 구조물들은 단백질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지방과 단백질의 섭취가 우리한테 있어서 정말 너무도 중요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오늘 지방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암 환자분들이 너무 맥없이 지방도 섭취 안 하고 다니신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지방 꼭 섭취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셔야죠. 어떤 지방을 얼마만큼 먹어야 되는 것인가? 암 환자인 내가 항암을 할 때 먹는 지방의 양과 항암을 하지 않을 때 먹는 양이 달라져야 하는가? 왜 이런 지방을 먹어야 되냐? 그런 질문들이 여러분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답변들을 또 제가 앞으로 하나하나 해 나가겠습니다. 지방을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드시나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지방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암 전문의 김자영 원장이었습니다.